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랜만이죠? 영화 촬영이 이제 이번 주 일요일에 끝나가지고 이제 조금 정신이 좀 들어가지고 눈 떠보니까 오늘 또 바로 웨딩 촬영 하는 날이네요. 그래가지고 웨딩 촬영하러 가고 있습니다. 여자친구가 웨딩 촬영하기에 앞서서 네일을 좀 받으면 좋겠다고 해가지고 지금 가고 있고요. 그 막 네일 아트 예쁘게 꾸미는 게 아니고 그냥 예쁘게 꾸미는 거 맞죠? 막 꽃단장 하는 건 아니고 그냥 뭐 영양제 먹이고 그렇게 좀 정리 같은 거 손톱 정리하고, 그래서 네일샵에 <laughs> 가고 있는 중이고, 어, 점심에 같이 여자친구랑 밥 먹고 장모님 해주시는 음식 먹고 아마 스튜디오로 가서 웨딩 촬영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오랜만에 카메라를 켜니까 저도 잘 적응이 안 되네요. 예. 아, 예. 오늘 웨딩 촬영이라니. 요새 감기를 좀 달고 사는 것 같아요. 이게 환절기다 보니까 아, 지금 목소리도 지금 좀 갈린 것 같은데 감기를 계속 달고 사는 것 같습니다. 목이 계속 아프고 기침이 계속 나와가지고 아, 좀 쉽지 않은 상황인데 아무튼 촬영을 잘 끝냈고 그리고 이제 유튜브 촬영을 또 열심히 해볼 생각입니다. 네, 회장님.
네, 어유, 잘 지내셨어요?
네, 잘 지내고 있습니다.
아유, 요즘 뭐 엄청 많이 바쁘시죠?
아, 예, 뭐 살만합니다. <laughs> 예.
<laughs> 바쁘면 좋은 거예요.
예.
<laughs> 항상. 어, 저기, 그, 다름이 아니라 저번에 그 글 주신 거 있지, 글, 글.
예. 네네, 네.
아, 너무 잘 쓰셔갖고, 그, 뭐, 우리 책이 나왔어요, 그거.
아예 아닙니다. <laughs> 아, 예, 예.
어, 그래갖고 이제 너무 잘 쓰셔갖고, 그 산문편 그 장원으로 뽑히셨어요.
아, 진짜요?
아, 글 너무 잘 쓰셨어요.
아, 아닙니다.
예.
<laughs>
그래갖고 거기서 일 등 하셔갖고, 어쨌든 이력도 되는 거니까, 그거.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아, 또 그 문자 따로 저기 행정실장한테 보내놓으라고 할게요. 그.
네, 회장님, 알겠습니다.
예, 수상자.
예, 예.
예, 예. 예, 그날 한번 뵐게요, 그냥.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회장님, 감사합니다.
예, 예, 들어가세요.
예, 예. 네. 또 어쩌다 보니까 이 또 글을 썼는데 잘 못 쓰지만 일 등이 됐다네요. 하하, 뭐 이런 경우가 또 다 있구만. 주차를 해놓고 이제 근처에 네일샵이 있어가지고 네일 받으러 가보겠습니다. 이따 뵐게요. 안녕.
남자분들 길게 안 하니까 짧게 할게요.
예, 예.
네.
이렇게 관리를 받고 왔는데 뭔가 손이 좀 깔끔해진 것 같아요. 예. 밥을 먹고 그리고 이제 웨딩 촬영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먹방 한번 찍어보도록 하죠. 오늘의 메뉴는 간장게장, 밥, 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맛있다.
괜찮아. 맛있어?
음. 이제 스튜디오로 가고 있습니다. 내일 또 지방 가야 되는데. 제 말을 쌩까십니까?
아, 여기 얘기는 줬어.
여기에 얘기하면 내가 존댓말을 하지.
나한테 주는 거 해야지.
예. 기분이 어떠신가요?
스트레스 받아요.
왜? 왜 스트레스 받는데?
응? 입에 너무 나고 다이어트도 실패했고 날씨도 흐리고. 왜 웃어?
응? 웃겨가지고.
뭐가 웃겨?
다 유튜브에 들어간다잉.
아니야.
놀 거야.
하지마.
이미 결심했어.
왜?
내가 널 힘들게 해서 스트레스 받는다고?
말 안 들어가지고.
내가 무슨 말?
응? 말 잘 들었어.
말 잘 안 들었다고?
말 잘 들었다고 네일도 이쁘게 하고.
티가 안 날 거예요. 티가 안 나, 이게. 하지 마세요, 선생님.
왜 너만 해?
저만 하는 거예요, 이거는. 예?
왜요?
제 유튜브 채널이잖아요.
그래요. 이거 누르면 어떻게 돼? 갑자기.
뭘 눌러?
엔진 스탑.
엔진 스탑 누르면 엔진 정지되기 궁금하다. 한번 해봐.
찍고 싶어요? 실내에서는 화이트 두 벌 컬러 빼고, 그리고 나서 이제 야외 나갈 수 있는 게 긴 롱드레스는 못 나가서 이게 짧은 거로 해서 종류가 정해져 있어요.
아, 네네.
그 신부님 이렇게 또 이렇게 어떤 야외 야외 나가실 거.
오, 너무 이쁜데? 다 이뻐.
신부님 따로 신발 챙겨온 거 혹시 있으세요?
네, 챙겨왔어요.
이거 한번 신어봐요. 반응이 조금 다르게 낫거든.
예.
와우.
일단 리액션 중입니다. 리액션 중.
한번 입어볼게요. 없네.
어, 나 미니야.
그래? 안 되겠다.
하, 친구가 비타민을 사와가지고. 비타민 맞아?
아, 옷스몰. 그거 먹고 그거 열어가지고.
응, 마시는 거지.
어.
촬영장에서 누가 주더라고.
아, 그래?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이거가 바로 부스터.
진짜
도핑을 좀 하겠습니다.
밥 먹었어.
아, 아우 써.
밥 먹었어.
밥 먹고 왔어.
얘는 메인 드레스만
얼마나 걸렸어?
시간 반?
어, 엄청 멀리 왔네.
근데 그냥 오 호선 타고 하남시청역까지 쭉 온 다음에 거기서 마을버스 타고 왔어. 그래서 갈아타는 거 한 번밖에 없어.
고생했다. 고마워. 황금 같은 반차를 해가지고.
어? 아니 지금 쓸 데도 없어가지고 안 그래서.
맛있는 거 사줄게.
어? 저녁에 아마 피곤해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러면 안 돼.
아니야, 백 퍼센트야.
아니야 아니야.
내가 어.
아까 오면서 그 얘기 하더라. 그 블로그에 봤는데 피곤해가지고.
어, 이거 예쁘다.
오, 이뻐 이뻐. 다 이뻐.
아, 제대로 찍은 거 맞아요?
그럼 볼래? 야, 아니야 아니야, 봐봐.
마음에 안 드는데?
아, 활짝 웃는 거 좋다 지금. 네, 아, 끝까지 노력해 주시네요. 그렇지.
But you would never take me as I am, it's true. 소중한 우리 사이가 멀어질까봐 멀어질까봐 I don't know. Oh, 망처럼 뭐라고 하면 날 떠나버릴까봐 너 나를 밀다 땡겼다는 나 그렇게.
드디어 촬영 끝나고 저녁 맛있게 먹고 이제 친구가 와줘가지고 친구도 너무 고생을 많이 해가지고 감사해서 삼겹살 친구 집 근처에서 먹고 여자친구 이제 집에 데려다 주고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 진짜 이게 너무 피곤해요. <laughs> 에너지를 엄청 써가지고 진짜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도 하루 종일 막 웃기만 했던 것 같아요. 계속 이제 그 작가님이 너무 친절하셔가지고 포징도 잘 가르쳐주시고 해가지고 되게 너무 친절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계속 웃으라고 해가지고 이제 계속 웃다 보니까 막 안면에 근육이 경련이 오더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되게 재밌었어요. 예, 되게 재밌어 그랬었습니다. 이제 내일 새벽에 지방에 가야 되는데 같이 가는 분이 계셔가지고 그분이랑 같이 가려면 그분 댁으로 제가 다섯 시까지 가야 됩니다. 그러면 제가 이제 적어도 한 세 시 반? 네 시에 일어나서 씻고 가기엔 좀 너무 늦고 한 세 시 사십 분 정도는 일어나서 대충 이제 좀 씻고 준비하고 그러고 가면 다섯 시까지 도착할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드네요.
아, 왜 이렇게 삶이 빡센지 모르겠어요. 지금 몇 시야? 지금 열한 시 반? 네. 누우면 열두 시 되겠네요. 한 세 시간 반 정도 잘 수 있겠다. 일단 집에 도착을 해가지고 얼른 씻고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할 게 너무 많아서 너무 오랜만에 이렇게 켜가지고 예, <laughs> 인사드리게 되는데, 다음 영상을 빠르게 또 편집을 하고 촬영을 하고 해서 좀 더 재밌고 또 흥미로운 그런 컨텐츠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좋은 하루, 좋은 밤 보내세요. 안녕.
모르겠으니까 장난 좀 치지 마. Hey baby, all I want is to be loved by you. But you would never take me as I am, it's true.